여기는 어, 반찬 가게예요. 어, 길거리 반찬 가게지만 퀄리티가 나쁘지 않아요. 그래서 주인 어, 사모님들 허락받고 사진 한번 찍는 거 허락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생선조림. 이건 야채. 와. 일단 안 먹어본 음식이라 제가 먹지는 못하고, 이거는 어, 번역기로 말씀드려서 어, 여쭤보니까 모닝글로리, 제가 어제도 모닝글로리를 먹었거든요. 이거는 구입을 했습니다. 이렇게.
น้องน้องจ๋าข้าวกับน้ำข้าวกับน้ำ
이렇게 아침에 어, 사러 오시는 분들이 많고, 이쪽은 찌개 종류예요. 이렇게 해서 아침에 엄청 어, 많은 분들이 구입하러 오십니다. 이상입니다.